네, 안녕하세요. 오늘 보여드릴 상품은 와상 환자분들에게 꼭 필요한 기능성 환자복이 되겠고요. 자세하게 꺼내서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쪽에 단추로 되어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벨크로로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다 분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팔 쪽도 흔히 저희가 찍찍이라고 하는 부분 있잖아요. 다 그렇게 벨크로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와상 환자분들에게 입히기 딱 좋은 소재로 되어 있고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다시 한번 이어볼게요. 그냥 이렇게 살짝 부착만 해주시면 돼가지고 입히기도 벗기시기도 정말 편하실 겁니다. 실제로는 요거 단추는 기능은 없는 거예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바지인데요. 바지도 한번 펴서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가 다 벨크로 타입으로 벗겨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기저귀라든가 여러가지 옷을 벗기실 때 좀 씻기실 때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이렇게 다 벗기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벨크로가 있어가지고 벨크로로 찍찍이로 이렇게 벗기고 입히시면 됩니다. 또 다시 다 일을 처리하셨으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시 벨크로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겉보기에는 벨크로, 벨크로가 없어 보이거든요. 뒷모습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재질은 어, 보이실지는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어, 플라넬 소재라고 해가지고 순면 백 퍼센트시거든요. 환자들에게는 순면 좋은 것만 입히셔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엄선해서 소재도 골랐고요. 자, 한번 보시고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